흥행의 이유가 대체 뭘까? 솔직한 감상은 평점은 오 점 만점에 제 최애는 오늘은 귀멸의 칼날 무한성편 극장판을 전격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멸의 칼날이 관객수 오백만을 넘을 정도로 엄청나게 흥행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도 박스오피스 상위권을 차지하면서 엄청난 돌풍을 일으키고 있기 때문에 그 인기의 요인이 뭘까 저도 궁금해서 한번 보고 와봤습니다. 오늘 한번 그 감상에 대한 후기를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애니에 완전 문외한은 아닐 정도로 그래도 애니를 꽤 봤는데요. 그렇지만 아직은 모르는 게 많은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귀멸의 칼날은 예전에 한번 시도를 했었는데 이제 일 화를 보고 그만뒀었거든요. 살짝 유치하다고 느껴졌기 때문에 그때는 하차를 했었는데 아무래도 이런 전 세계적인 흥행에는 이유가 있을 테니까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보았습니다. 너무 궁금했어요. 워낙 호평이 많고 하니까. 저는 일단은 소년 만화 중에서는 나루토를 이제 전 시즌을 애니로 다 봤고요. 보루토는 보지 않았지만 나루토를 좀 좋아했어요, 예전에. 그리고 아무튼 애니도 아마 세어보면 한 몇십 편 정도는 봤을 텐데요. 그렇지만 귀멸의 칼날은 처음이라는 거. 영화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자면 우선 그 무한성이라는 공간의 연출이 너무 좋더라고요. 에스에프 영화 업사이드 다운이나 인셉션이 생각이 나기도 하고 굉장히 이제 집중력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유기적이지만 한정된 공간이 주는 흥미 유발과 흡입력이 좋았고요. 오프닝부터 너무 멋있고 임팩트 있었습니다. 내용을 이제 유튜브로 좀 찾아보고 가긴 했지만 그래도 거의 아무 내용도 모르는 상태였는데요. 그래도 영화를 이해하는데 큰 무리는 없었다고 생각을 해요. 등장인물이 처음에는 이제 너무 많다고 생각을 했는데 많은 그 인물들을 교차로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야기의 흐름에 따라 주요 인물들을 이 시퀀스별로 차례로 조명해주는 것이 저는 좋았어요. 대립하는 두 인물들만 집중해서 독립적으로 보여주는 하나의 전투씬들이 꼭 챕터별로 이어지는 것 같이 어떻게 보면 절정의 순간의 사건들이 영화의 아주 초반부터 결말까지 굵직하게 구분돼서 대두돼 있는 것이 좋았습니다. 유기적인 사건들을 유기적인 공간을 통해서 시너지 있게 잘 표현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극장판이라서 그런지 기승전결보다는 정말 영화 전체가 절정의 하이라이트 같은 이어지는 개별적인 스토리들이 긴 러닝타임을 덜 지루하게 했던 것 같아요. 특히 싸움씬들이 정말 멋있더라고요. 자연스럽고 화려하고 정말 애니인데도 영화관에 잘 어울리는 영상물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만큼 되게 세련되고 빠르고 섬세하고 또 이제 힙한 배경음악과의 시너지도 되게 좋고, 그리고 또 액션씬의 중간중간에 의외로 현실감을 느끼게 해주는 장치들이 있어서 그것도 저는 좋았어요. 바람에 이렇게 옷자락이 천천히 흔들린다던가 이렇게 손이 부들부들 떨린다던가 긴박하던 효과의 액션이 잠시 느려지고 조용한 음악이 흐를 때 결국은 집중력이 필요한 장면에 딱 집중하게 하는 강약 조절을 잘하는 연출의 힘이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빛을 다루는 연출도 되게 좋았어요. 조명과 그림자를 되게 캐릭터들의 얼굴에 맞게 잘 쓴다고 생각했습니다. 초반에는 이제 전개와 액션이 너무 빠르게 흘러가서 중간중간 나오는 조용하고 느린 과거 회상씬이 오히려 흥미로웠는데요. 집중도 더욱 잘 되는 그런 반사 효과도 있었던 것 같고, 그렇지만 갈수록 회상씬이 너무 좀 길고 빈도도 너무 잦아가지고 오히려 좀 집중력을 잃게 하는 그런 느낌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러닝타임이 너무 너무 길기도 하고, 아무튼 뭔가 철학적이지만 결국 이제 일차원적인 소년 만화의 전형을 따르는 전개와 흐름이라고 저는 느꼈어요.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조금은 작위적이지만 주변의 도움을 통해서 배우고 성장한다는 그런 뻔하지만 희망적인 메시지가 좋았습니다. 변하지 않는 소년 만화의 정석이라고 해야 하나? 결국은 이제 세상의 희망과 행복을 이야기하는 것들이 저는 좋습니다. 그리고 너무 이분법적이지만은 않은 선과 악의, 그러니까 이제 선인과 악인을 모호하게 가르는 서사도 매력적이었고요. 뻔한 듯 뻔하지 않은 이제 트위스트된 플롯들도 신선했어요. 언더독이 이제 패배한다던가 악당이 스스로 죽음을 택한다던가 하는, 그리고 세상의 모든 형체 없는 불합리한 문제들과 불행들을 오니라는 장치를 통해서 형상화시킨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부정적인 염원들이 현실이 된 존재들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세상을 평화롭게 하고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 오니라는 상징들을 하나씩 제거해 나가는 걸 결국은 이제 우리가 응원할 수밖에 없게 되는, 꼭 현실의 문제들을 하나씩 제거해 나가는 것처럼, 그러니까 귀살대는 히어로들인 거죠. 영웅. 오니가 사라지면 우리의 문제가 사라지고 세상에 평화가 찾아올 것만 같은 그런 희망을 주는 영웅들. 어둠을 물리치고 또 양지의 행복을 지향한다는 것이 결국 주제라는 게 좀 뻔하지만 여전히 가장 강력한 메시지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사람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대사들이 좀 하나같이 다 큰 이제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 같이 너무 의미심장하게 강조되긴 했지만, 주인공들이 다 이제 자신들의 죽음을 감수하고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도전하는 모습들이 다 새삼 멋있었어요. 특히 이제 시노부, 처음 싸움신에 나왔던 여자 캐릭터. 강하고 너무 멋있었어요. 죽음이 되게 헛되이 보이지 않았달까. 자신이 감수한 도전으로 인한 결과라는 게 멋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노부랑 싸웠던 오니도 매력이 있더라고요. 뭔가 오니들이 허무주의에 빠져서 오니가 된 캐릭터도 있고, 욕망에 빠져서 오니가 된 캐릭터도 있고, 이제 분노에 빠져서 오니가 된 캐릭터들도 있잖아요. 되게 이유들이 다양한데 그래서 그런지 다들 감정이 격양돼 있는데 처음 나왔던 오니는 그렇지가 않아서 돌아보니까 되게 좋게 느껴지더라고요. 나르시시스트이긴 하지만 자기 정당화를 그닥 안 하는 느낌? 그런 느낌이 좋았어요. 그리고 또 제니츠라는 캐릭터도 되게 매력적이었는데 저는 이 두 번째 싸움에서는 제니츠가 이기게 될 줄 알았습니다. 왜냐면 제니츠가 더 많은 걸 잃었다고 생각했어요. 그 형? 선배 오니보다. 오니는 늘 자기 자신밖에 없었던 것 같고 제니츠는 형을 좋아했잖아요. 좀 슬프더라고요. 그 서사가. 그 형 행복상자에는 구멍이 있었다 하는 연출에서 그 행복상자에서 흘러내리던 행복이 그 형의 가슴에서 이렇게 이어져서 흘러나오는 연출도 저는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중간에 이제 흐름을 한 번씩 이어주는 그런 이해시켜주는 사령탑 역할의 캐릭터가 있어가지고 좋았습니다. 좀 이해와 집중 그리고 환기에 효과적이었던 것 같고 이야기를 하나로 묶어주는 그런 구심점 역할을 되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새로운 다음 시퀀스들에 금방 빠져들게 하고 이해도를 빠르게 높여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뭔가 되게 나루토랑 캐디가 좀 비슷하다고 저는 느껴졌거든요. 특히 그 사령탑 역할의 캐릭터가 나루토에 나와도 전혀 이질감이 없을 것 같은 캐릭터들의 눈에 막 효과를 엄청 주는 것도 그렇고 좀 비슷한 느낌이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다른 얘기를 하자면 주인공을 작은 톱니바퀴라고 표현하는 부분도 좋았어요. 세상을 바꾸는 작은 톱니바퀴. 모든 게 다 맞물려서 돌아가게 되면 결국 큰 변화를 불러일으키게 되는 공동체의 일원이라고 표현하는 것 같아서 더욱 거대하고 희망적인 화합의 결말이 기다려졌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뻔하지만 맞는 말을 하는 소년 만화의 주인공들이 저는 좋아요. 포기를 모르고 굴하지 않는 그런 주인공의 깨달음과 성장을 통한 레벨업 씬도 멋있었고요. 좀 전개가 납득이 안 가는 부분이 있고 살짝은 억지스러운 부분이 있다고 느꼈지만 세상을 통해서 여전히 많은 것들을 깨닫고 또 배우고 주변을 통해서 성장하는 그런 주인공이 주는 그런 고무적인 카타르시스가 좋습니다. 근데 확실히 전투가 너무 이제 반전의 반전으로 막 서사의 서사로 이어져가지고 조금 지루하더라고요. 무슨 막 갑자기 슈퍼 좀비가 되고 특히 마지막 서사가 진짜 좀 너무 길었지 않나 보면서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좀 지루하고. 근데 또 그 아카지라는 캐릭터가 또 안타깝긴 했어요. 공감을 많이 불러일으키는 그런 사연이 강력하긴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저는 이제 주인공이랑 붙는 캐릭터니까 아무래도 좀 뻔하고 명분이 없는 그런 애랑 붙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거의 무한성 편의 진 주인공 같은 그런 몰빵 서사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아카지의 인생이 참 너무하긴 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되게 명분이 있어서 악당이 되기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주는 안타까움이 있죠. 사람들은 이제 명분이 있어서 변절하게 되는 사람들을 이제 동정하는 그런 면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결국 저는 이제 스스로 죽음을 맞게 되는 엔딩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기억이라는 것은 그렇게 잔인하게도 강력하니까. 아무튼 슬로우 모션의 음악까지 정말 임팩트 있더라고요. 아카지가 안 됐습니다. 막 재생하지 마 이렇게 외칠 때 불쌍했고, 지옥으로 보내줘 할 때도 안타까웠고, 결국은 인생은 어느 타이밍에 누굴 만나느냐가, 그러니까 운이 너무 중요하죠. 결국 기억을 잃고 나서 이제야 하는, 이제야 받아들이게 되는 현실이라는 게 얼마나 거대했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전투를 통한 패배와 승리가 아니라 자기의 회환으로 인한 그런 오니의 개과천선이라는 게 교훈적이지만 또 다른 나름 색다른 맛이 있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좋았어요. 또 이제 무잔의 장기말에서 자의로 스스로 벗어나고 또 더 계속 더 강해지려고 했던 그런 존재가 스스로 파멸을 택한다는 게 애초에 누군가에게 증명하려고 강해지려고 했던 게 아니었던 거죠. 다른 어느 누구에게는 패배로 기억돼도 다 괜찮을 만큼 그 품 안에서 마지막에는 결국 다 괜찮아진 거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아, 너무 과몰입을 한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엄청 힘준 캐릭터라고 느껴졌고요. 주인공 상대여가지고 저는 처음에 이제 돋보이게 해주는 그런 역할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긴 저의 리뷰가 끝났고요. 제 평점은 오 점 만점에 삼 점입니다. 전체적으로 무난하게 잘 만든 극장판이라고 생각해요. 영화관에서 보면 좋은, 돈이 아깝지 않은 그런 극장판 애니메이션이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최애는 제니츠? 제니츠가 귀엽더라고요. 마지막에 또 막 할아버지랑 그 꽃밭에서의 씬도 뭉클했고, 음, 제니츠가 최애입니다. 오늘 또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